우리 불자님들이 아마 절에 가면 맨 처음에 배우는 것이 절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부처님께 처음에 우리 찬불가를 하든지 뭘 하든 간에 하는 것이 삼귀의례하고 삼귀의례 반야심경 사홍송원인데, 삼귀의례는 어쩌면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우리가 막 알아야 된다는 거 교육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삼귀의, 삼귀의례 그럽니다만, 이제 귀의가 이제 가고자 한다, 간다, 의지한다 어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거기에. 그래서 귀는 돌아가다는 뜻이고 향하는 것, 의지한다는 뜻이고, 의는 이제 믿음이겠죠. 의. 그래서 굳건히 가고자 하는 그런 믿음이 귀이고, 그러면 세 가지 믿음이 있는데 세 가지의 강한 가고자 하는 믿음이 뭔가 그것이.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clears throat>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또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승가에 귀의합니다. 그렇게 이제 찬불가를 불려요. 그래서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귀의불 양족존이라 하는데 한문으로 얘기하면, 그래서 내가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께 가고자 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이미 2600년 전에 고타마 싯다르타도 부처님이겠지만 결국은 뭐냐면 여기서 부처님을 얘기하는 것은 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자성불을 얘기하는 겁니다. 실은 그 불성을 내가 그런 불성이 되고자 간절히 귀의합니다. 내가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모든 것을 다 바쳐서 부처님과 한 몸이 되고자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귀의불입니다. 귀의불. 또한 귀의법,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그럼 가르침이 이제 뭐가 되겠습니까? 결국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법이 되겠죠. 거기에. 그래서 귀의 뜻은, 귀의 우리 범어로 얘기하면 귀는 나마스입니다. 나마스. 범어로 얘기하면 귀가 나마스고, 우리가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뭐 나무 석가모니를 할 때 그 나무의 유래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하는 것처럼 내가 가고자 한다, 의지하고자 한다. 내가 거기에 닮아가는 겁니다. 누구를? 부처님을 닮아가는 거다. 그럼 법은 부처님의 말씀 중에 그런 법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부처님 경전이 있겠죠. 경전은 부처님의 그 우리가 말하는 근본 불교 속에서 나오는 원시경전, 뭐 거기에 뭐 아함도 있을 거고 기타 나머지 그런 그 니까야 부유가 대단히 많고 인멸 후에 편찬한 그런 대승경전, 반야경, 화엄경, 그 다음에 뭐 법화경, 거기에 모두 부처님 말씀, 여시아문, 뭘 들었냐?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 법입니다. 실은 우리가 법답게 부처님같이 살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 법입니다. 그리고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했느냐? 네가 진정으로 행복한 길이 이 길이다. 네가 진정으로 해탈하는 길이 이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마 모든 경전에 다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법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법에 귀의하겠다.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스님은 모든 대중을 어우르는 상가를 얘기합니다. 승가에 얘기합니다. 이게 거룩한 승가에 귀의합니다가 원래 맞을 듯 합니다. 내가 부처님한테 귀의하면은 결국 모든 중생이 다 부처님같이 보입니다. 그 뜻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거룩한 내가 그런 법에 가르침에 귀의한다. 그러면 누구나 다 모든 중생이 부처님의 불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가르침에 모든 중생들에게 다 귀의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내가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거기는 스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승가에 대한 이부 대중은 뭐 비구, 비구니 스님은 이부 대중이라 합니다. 이부 대중보다도 더 넓은 의미의 사부 대중에 모두 모여서 그런 화합과 또 우리가 발전된 모습, 공동체적인 그런 어떤 진리를 탐구하고 부처님의 그런 불과 법과 승을 같이 우리가 어우러졌을 때 참다운, 그게 바로 참다운 삼귀의, 삼귀의례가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살아 움직이는 부처님을 빼내서 끄집어내서 그걸 내보여서 내가 그러한 마음으로 부디 회향하고 기도 정진하시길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